안녕하세요, 이성수입니다. 에, 저는 오늘도 여지없이 아침 일찍 일어나서 에, 저의 아파트 뒷산을 산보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아침에 참 걷는다는 게 저는 정말 행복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간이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게 사는 것은 누군가 아니면 무엇인가를 사랑하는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네, 저는 매일 아침 이 산을 다니는 것을 굉장히 사랑하고 좋아합니다. 인간이 이 무언가를 사랑하고 좋아하는 것은 정말 행복을 주기도 하지만 때로는 그 사랑과 또 좋아함이 불행을 주기도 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남자들이 어떤 여인을 사랑한다는 말로 그 여인에게 너무 집착을 하다 보면은 그 사랑이 괴로움이 되고, 또 사람이 돈을 너무 좋아하다 보면은 돈 때문에 또 마음이 아프고 또 얼마나 괴로워합니까? 그래서 불교에서 이 구, 구불 득고라고 하죠. 구하려고 하는데 구하려고 하는데 구해지지 않는 것, 그것도 인간의 고통이라고 말을 하지요. 이렇게 고통받을 정도로 너무 좋아하는 것도 결국은 행복, 행복이 아니라 불행이겠죠. 그래서 화하, 복은 똑같은 문으로 들어온다 해서 화복 동문이라 그럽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행복문이 따로 있고 불행문이 따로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때로는 손바닥을 뒤엎듯이 오늘은 행복이 됐다, 그게 다시 불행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인간지사 새옹지 마라 그랬죠.
어느 변방에 노인이 암말을 키웠는데 이 암말이 어느 날 갑자기 집을 나가버렸어요. 그래서 동네 사람들이 그 당시에 말 한 마리는 살림의 반이라고 그러는데 말이 나가버렸으니 이제 살림 반 살림이 나가버린 것이지요. 그래서 그 노인을 위로한다고, 아이고 어찔까요, 그 말이 나, 말이 나가버려서 큰일 났소, 걱정을 해주니까 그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꼭 그게 나에게 해가 될지 또 덕이 될지는 알 수는 없는 일이죠. 그런 거예요. 그러다 얼마나 시간이 지나니까 그 암말이 아, 새끼를 베가지고 순말까지 집으로 같이 들어온 거 아닙니까? 그래서 동네 사람들이 또 얼마나 시기 질투심이 생겼겠습니까? 아이 말이 나, 암말이 나가더니 뭐 새끼까지 베가지고 뭐 순말까지 데려왔으니 얼마나 좋고 좋겠소. 무슨 복을 지어서 그렇게 행운이 돌아왔다요. 그러니 말씀하시니 그분께서도 복이 화가 되고 화가 복이 되는 것입니다. 무엇이 좋은지 모르겠지요. 또 아시니까. 그 뒤에 이 노인의 아들이 이 순말이 아주 멋진 순말이 들어와서 그 말을 훈련을 시켜가지고 타려고 말 등에 자주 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어느 날 말이, 순말이 화를 내면서 아빠를 들으면서 흔들어 버리니까 그 아들이 말 위에서 떨어져서 다리가 또 장애자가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동네 사람들이 하는 말이, 아이고 저놈의 순말 내력없이 집으로 들어가지고 아들만 장애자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알 수 없는 일 아닙니까? 그래서 또 얼마쯤 지나 전쟁이 일어나 이 마을의 모든 젊은 장정들은 전쟁터로 또 갈 수밖에 없었지요. 그래서 그 동네 사는 사람들이 전쟁터에 나가서 모두가 다 전사를 해버렸는데 이 아들은 다리가 불구라서 전쟁터로 나갈 수가 없었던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아들만 또 생존을 해서 아버지에게 효도를 한 그런 사례들도 있는데, 예, 그래서 변방에 어느 노인의 말이라 해서 새옹지마라고 하지 않습니까? 오늘 비록 나에게 좋은 일이 있어서 내가 즐겁고 행복했지만 그 작은 행복이 또다시 나의 나태함을 불러와 나에게 불행을 줄 수도 있고, 또 오늘 비록 힘들고 괴로운 일이지만 그 일을 극복해 나감으로써 나에게 행복을 다시 찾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오늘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은 또다시 내일의 즐거움과 행복을 주기 위한 그 디딤돌이라고 생각하시고, 어렵고 힘들더라도 즐거운 마음으로 그 고통을 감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경기가 참 좋지 않다고 이 상업을, 자영업을 하신 분들께서는 많은 이 아우성들입니다. 이 고통은 여러분의 혼자의 고통만 아니라 또 많은 우리 대한민국의 이 발전 기로에 있으면서 그러한 고통을 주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어여튼 여러분의 생업이 좀 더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